들어보실 내용이 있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비선 라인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비선이 아니니까. 제가 비선이라 그러면 알겠죠. 어느 비선이 있는지. 그런데 제가 비선이 아니라고 또 자꾸 아닌데 비선이라고 하니까.
예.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누명을 쓰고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 얘기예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고소를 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불장난을 누가 했는지 또 그 불장난을 춤춘 사람들이 누군지 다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참 모든 게 시작도 최씨 일가고 끝도 최씨 일가가 된 거 아닌가 지금 이 인연이 참 기네요. 박 대통령은 왜 최태민 일가에서 헤어나지 못하나? 최태민 목사는 참 고마운 사람이라고 대통령은 말씀했습니다. 최 목사의 다섯째 딸과는 40년 지기, 형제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최순실의 재혼 남편이 정윤회인데 박근혜 의원 비서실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연설문을 수정했다. 숙대받던 2대 미르 K재단도 소나기에 하고 지금 의혹의 핵으로 떠오르고 있는 게 최순실 씨입니다. 박지만, 박근령, 형님이 최 씨 일가한테 이용당하고 있어요. 조응천, 박관천, 정권 실세 1위 최순실이라니까요. 정윤회, 최 씨가 아니라서 버려졌나 봐요. 추미애 대통령의 밤의 여인 아니에요? 네, 들어보시죠.
혹시 최태민 씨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분은 저한테 뭐 재정적인 지원을 할 그런 형편이 아니죠. 예. 그런 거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요청한 적도 없고. 그 최태민 목사가 이런 이런 비리가 있고 나쁜 사람이다 공격을 딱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엔 저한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그 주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또 제가 뭘 잘못한 걸로 이런 식으로 꼭 그동안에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그 음해성 네거티브가 많은데 최순실 씨나 그 최태민 목사나 이런 분이 결코 육영재단 일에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 대표 시절에 제가 어떻게 당을 그 커다란 제1야당을 운영을 했는지 많은 의원님들도 보셨고 국민들도 다 지켜보셨지만 제 맡은 일을 그렇게 소홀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후보님 죄송합니다만 그 최태민 씨.
예.
최태민 일가의 의혹은 결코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며 미래 진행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천벌 받을 일이라고 했는데 과연 이런 의혹 제기가 천벌 받을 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고영신 교수님. 참 잊어버릴만 하면 등장하고.
이 두 분 간의 관계가 저는 뭔가 종교적 신념 그런 것들이 개입돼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박근혜 대통령은 물론 어려울 때 그분들이 도와주고 헌신적으로 기여 봉사한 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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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나 그분들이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앞세워서 혹시 호가호위, 말하자면 탈을 쓰고 뭔가 이용하고 활용했던 것 아닌가 하는 부분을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숙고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나 오고, 또 하나는 이 박지만, 박근영 이 동생들은 원가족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들은 외부인이 아니고 신가족으로 이 말하자면은 최순실 씨, 정윤회 씨 이 사람들은 새로운 가족이 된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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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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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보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원가족은 멀리 해가지고 그냥 뭐 청와대 근처에도 못 오게 해서, 그래서 박지만 씨가 얘기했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피보다 진한 물이 있다.
네.
신가족이 된 거예요.
예. 조금만 서둘러서 이제 정리.
예, 뭐 저도 똑같은 생각인데요. 저는 천륜이 아닐까. 천륜이라는 말이 뭡니까?
예.
하늘이 맺어준 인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천륜이라는데, 저는 지금 뭐 시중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종합해 보면 말 그대로 지금 하늘이 뭔가 작용을 했다.
예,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순실 씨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이 가족하고 결국 또 최순실 씨하고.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그 천륜을 그 저버릴 수가 없잖아요.
글쎄, 그런,
인연, 자기 인간의 힘으로 끊을 수 없는 그 인연이 천륜 아닌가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못 끊지 않았을까?
예.
저는 그러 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좀 뭐 어차피 뭐 사실 혼자 계속 있다는 것은 힘든 일일 거는 같다 하는 생각은 늘 들어요.
아이, 그럼요.
모든 걸 혼자 이게, 예, 정말 쉽지 않은.
부모님을 다 흉탄에 잃고, 그리고 20살 후반에 처녀의 몸으로 두 동생을 데리고 대통령의 청와대에서 나와가지고 일반 사과에서 18년을 칩거 생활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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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74년도에 육영수 여사 돌아가시고 나서 최태민 목사가 어떻게 접근했던지 간에 아무튼 두 분 관계가 시작되잖아요.
예, 예,
무슨 구국여성봉사단에서 구국봉사단으로, 구국봉사단에 다시 새마음봉사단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그 와중에 최태민 씨는 본인의 이름을 7번을 지금 바꿨다고 알려지잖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총재, 그다음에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하는 박근혜 대통령은 명예총재, 그리고 그 당시 대학원생이었던 최순실 씨는 대학생, 새마음 봉사단 대학생 연맹 회장.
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만난 거죠.
이런 관계 때문에 우리가 한 삼척동자가 봐도 30년, 40년에 이분 아주 특수한 관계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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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저 인연이 어떻게 끊어지겠어요?
예, 예,
여기 박지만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누나가 아버지의 위업을 갖다 계승하고 잘 되기 위해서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추정할 때는요, 최순실 씨하고 관계를 좀 끊으라고 엄청 조언을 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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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그래서 나는 좀 멀리 당할 수도 있다.
참 이게
박지만 회장 입장에서는.
아니 그 이번에 그 저 뭐 양 박사께 여쭤보고 싶은데 이 저 사법 처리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그런 추론도 해봅니다, 제가.
지금 주변에서?
어쨌든 뭐 지금 대통령 기록물 그 관리법에 다 지금 그 대통령도 그다음에 그 검토했던 최순실 씨도 다 지금 다 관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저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많은 그 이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네. 네. 네, 네. 그 판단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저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 재단 저 부분에 있어서도 그 이 돈들이 이 횡령일 수 있는 가능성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그 불법적인 그 법적 조치가 가능한 여러 가지 사안들이 현재 언론에 의해서 이제 밝혀졌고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 두 사람의 관계는 저도 그 오영진 교수하고 비슷하게 종교적 신앙적 관계가 아니면 현실적으로 저렇게 끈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것을 찾기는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예, 서둘러. 예, 예. 예, 예. 네. 네. 예. 뭐, 그리고 차 의원도 10초? 잠깐 말씀.
예. 우리
사법 처리 가능성은 어떻게? 그것만 한번 어려울 것이다.
그 부분 좀 어려울 거예요. 대통령이 직무중 수행한 것이기 때문에 그 민영삼 원장님 생각하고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하시죠, 뭐. 예. 예.
어려운 시기에 같이 겪었기 때문에 아마 떼어내기 어려울 겁니다.
예.
그러나 공사 구분은 해야죠.
예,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예. 다섯 분 감사드리고요. 오랜 방송 생활을 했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는 참으로 조심스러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의혹이 의혹을 또 부르는 건 아닌지 하면서 조심스럽게 진행했습니다. 누구의 삶도 그렇고 자리도 그렇고 잠깐 머물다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청와대에 계신 공직자들 정말 후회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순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당시 대학원생이었던 최순실 씨는 대학생, 새마음 봉사단 대학생 연맹 회장.
네, 그래서 만난 거죠.
이런 관계 때문에 우리가 한 삼척동자가 봐도 30년, 40년에 이분 아주 특수한 관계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저 인연이 어떻게 끊어지겠어요? 여기 박지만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누나가 아버지의 이업을 갖다 계승하고 잘 되기 위해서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추정할 때는요, 최순실 씨하고 관계를 좀 끊으라고 엄청 조언을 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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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그래서 나는 좀 멀리 당할 수도 있다.
참 관계.
박지만 회장 입장에서는.
아니, 그 이번에 그 저 뭐 양 박사께 여쭤보고 싶은데 이 저 사법 처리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그런 추론도 해봅니다, 제가.
지금 주변에서?
어쨌든 뭐 지금 대통령 기록물 그 관리법에 다 지금 그 대통령도 그다음에 그 검토했던 최순실 씨도 다 지금 다 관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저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많은 그 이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네. 네. 네, 네. 그 판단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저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 재단 저 부분에 있어서도 그 이 돈들이 이 횡령일 수 있는 가능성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그 불법적인 그 법적 조치가 가능한 여러 가지 사안들이 현재 언론에 의해서 이제 밝혀졌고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 두 사람의 관계는 저도 그 오영진 교수하고
조금, 예, 서둘러 들어보실 내용이 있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비선 라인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비선이 아니니까. 제가 비선이라 그러면 알겠죠. 어느 비선이 있는지.
예.
그런데 제가 비선이 아니라고 또 자꾸 아닌데 비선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저는 이렇게 누명을 쓰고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네.
그 얘기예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고소를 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불장난을 누가 했는지 또 그 불장난을 춤춘 사람들이 누군지 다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참 모든 게 시작도 최씨 일가고 끝도 최씨 일가가 된 거 아닌가 지금 이 인연이 참 기네요. 박 대통령은 왜 최태민 일가에서 헤어나지 못하나? 최태민 목사는 참 고마운 사람이라고 대통령은 말씀했습니다. 최 목사의 다섯째 딸과는 40년 지기, 형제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최순실의 재혼 남편이 정윤회인데 박근혜 의원 비서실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연설문을 수정했다. 숙대받던 2대 미르 K재단도 소나기에 하고 지금 의혹의 핵으로 떠오르고 있는 게 최순실 씨입니다. 박지만 박근령, 형님이 최 씨 일가한테 이용당하고 있어요. 조응천 박관천, 정권 실세 1위 최순실.
생각인데요. 저는 천륜이 아닐까. 천륜이라는 말이 뭡니까?
예.
하늘이 맺어준 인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천륜이라는데 저는 지금 뭐 시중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종합해 보면 말 그대로 지금 하늘이 뭔가 작용을 했다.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순실 씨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이 가족하고 결국 또 최순실 씨하고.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그 천륜을 그 저버릴 수가 없잖아요.
글쎄, 그런,
인연, 자기 인간의 힘으로 끊을 수 없는 그 인연이 천륜 아닌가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못 끊지 않았을까?
예.
저는 그러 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좀 뭐 어차피 뭐 사실 혼자 계속 있다는 것은 힘든 일일 거는 같다 하는 생각은 늘 들어요.
아이, 그럼요.
모든 걸 혼자 이게, 예, 정말 쉽지 않은.
부모님을 다 흉탄에 잃고 그리고 20살 후반에 처녀의 몸으로 두 동생을 데리고 대통령의 청와대에서 나와가지고 일반 사과에서 18년을 칩거 생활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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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74년도에 육영수 여사 돌아가시고 나서 최태민 목사가 어떻게 접근했던지 간에 아무튼 두 분 관계가 시작되잖아요.
예, 예,
무슨 구국여성봉사단에서 구국봉사단으로 구국봉사단에 다시 새마음봉사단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그 와중에 최태민 씨는 본인의 이름을 7번을 지금 바꿨다고 알려지잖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총재, 그다음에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하는 박근혜 대통령은 명예총재, 그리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정윤회, 최 씨가 아니라서 버려졌나 봐요. 추미애 대통령의 밤의 여인 아니에요? 네, 들어보시죠.
혹시 최태민 씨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아, 그분은 저한테 뭐 재정적인 지원을 할 그런 형편이 아니죠. 예. 그런 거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요청한 적도 없고.
그 최태민 목사가 이런 이런 비리가 있고 나쁜 사람이다 공격을 딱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엔 저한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그 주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또 제가 뭘 잘못한 걸로 이런 식으로 꼭 그동안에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그 음해성 네거티브가 많은데 최순실 씨나 그 최태민 목사나 이런 분이 결코 육영재단 일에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 대표 시절에 제가 어떻게 당을 그 커다란 제1야당을 운영을 했는지 많은 의원님들도 보셨고 국민들도 다 지켜보셨지만 제 맡은 일을 그렇게 소홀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저기 저 죄송합니다. 후보님 죄송합니다만 그 최태민 씨.
예.
최태민 일가의 의혹은 결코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며 미래 진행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천벌 받을 일이라고 했는데 과연 이런 의혹 제기가 천벌 받을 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고영신 교수님. 참 잊어버릴만 하면 등장하고.
이 두 분 간의 관계가 저는 뭔가 종교적 신념 그런 것들이 개입돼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박근혜 대통령은 물론 어려울 때 그분들이 도와주고 헌신적으로 기여 봉사한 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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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나 그분들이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앞세워서 혹시 호가호위 말하자면 탈을 쓰고 뭔가 이용하고 활용했던 것 아닌가 하는 부분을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숙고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나 오고 또 하나는 이 박지만, 박근영 이 동생들은 원가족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들은 외부인이 아니고 신가족으로 이 말하자면은 최순실 씨, 정유라 씨 이 사람들은 새로운 가족이 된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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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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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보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원가족은 멀리 해가지고 그냥 뭐 청와대 근처에도 못 오게 해서 그래서 박지만 씨가 얘기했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피보다 진한 물이 있다.
네.
신가족이 된 거예요.
예. 조금만 서둘러서 이제 정리.
예, 뭐 저도 똑같은